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매일 성경읽기 오늘은 히브리서 1장부터 6장까지 입니다 히브리서 1장 옛적의 선지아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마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묻드시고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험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저와 천사보다 얼만큼 뛰어남은 저희보다 더 아름다운 이름의 기억으로 얻으시이니 하나님께 그래서 우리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마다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을때아들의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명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내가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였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의 즐거움에 기름을 내게 부어 내 동료들보다 승하게 하셨도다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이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음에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느뇨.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그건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2장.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가지니 혹, 흘러 떠내려갈까 염려하노라 천사들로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치 아니함이 봉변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의 등한이 여기면 어찌 피하리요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눠 주신 것으로 저희와 함께 증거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말한 바 장차 오는 세상을 천사들에게는 복종케 하심이 아니라 오직 누가 어디 증거하여 가로되 사람이 무엇이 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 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잠깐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 관시으시며 만물의 그발 아래 복종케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저에게 복종케하셨은즉 복종치 않은 것이 하나도 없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저에게 복종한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을 인하여 영광과 종기로 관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만물이 인하고 만물이 말미암은 자에게는 많은 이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이에 이래 저희 구원의 주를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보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현륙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현륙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하므로 일생에 매여 종로로 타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실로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오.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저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구속하려 하심이라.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은 능히 도우시느니라. 3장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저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으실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종기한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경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 듣기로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하여 광야에 에서 시험하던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퍅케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음하고 4 0년 동안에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를 노하여 가로되 저희가 항상 미우, 미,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저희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가 삼과 홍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염려하이 없으나 것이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도 동안에 매 피착 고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유으로강퍅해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고히잡면 그리스도와 함 참여한 자가 되라 성경에 일렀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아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퍅케 하지 말라 했으니 듣고 경노케 하던 누구냐 모세를조차 애서 나온 모든 이가 니냐또하이사년동 누구에게 노하셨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요 이로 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하므로 능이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사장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홍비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함이라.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에게 희 유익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갔는도다. 그 말씀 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저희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었느니라. 제7일의와 나에는 어디 이렇 일렀을 때 하나님은 제칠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 저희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 들어갈 자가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치 아니함인하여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 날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을 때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퍅케 말라 하였나니 만이 여호수아가 저에게 안식을 주었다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 것 같이 자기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랴 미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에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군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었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까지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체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믿는 대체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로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대체는 없으시니라.그러므로 우리가 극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해 나갈 것이니라.보장. 대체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지 않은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저가 무식하고 미혹한 자는 등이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빠싸여 있음이니라. 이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린 것과 같이 또한 자기를 위하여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종기는 아무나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체사장 되신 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저더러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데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이기세댁에 반차를 줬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때에 자기를 죽음에 선 등이 구원하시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에비어서 온전하게 되었은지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 이렇게 개세대게판차를 놓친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았느니라. 매개세대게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의 듣는 것이 투나무로 해석하기 어려우니라. 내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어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처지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오도다. 대저처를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 작을 사용하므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니 육장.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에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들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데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빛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의 참여함받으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안대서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하여 회개할 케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박아 현재의 욕을 보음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처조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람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나은 것과 구원에 가까운 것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이 부리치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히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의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 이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저가 이같이 오언에 참아 약속을 약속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은 자기보다 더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저희 모든 다투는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편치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일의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을 인하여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하려가는 우리를 큰, 우리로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십니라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탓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매기세대의 판차를 쫓아 영원히 대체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대체사장이 되셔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놀라운 대로를 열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매 순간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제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